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보인 행보, 그 역사적 의미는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가 같이 손잡을 수 있는 나라. 힘 있는 사람이 먼저 손을 내밀어야 모두가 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돈 가진 사람이 먼저 약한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모두의 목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서로 돕고 사는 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진짜 대한민국이다. 이재명 대통령이 읽을 때 꼭 그렇게 읽어요. 대한민국이라고 바로 붙여 읽지 않고요. 대한민국, 대한국민, 민국의 방점을 찍은 거죠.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됐다고 해서 바로 그런 나라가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당연히 그렇죠. 근데 다만 이 길로 가려는 의지는 확실히 보이고 그 자질도 확실히 분명하다. 그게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으면 취임식 하자마자 청소노동자 곁에 서지도 않았을 것이고 더러운 손을 그렇게 굳이 잡으려 들지도 않았을 것이고 대통령실 식당에 가서 식당 종업원들을 만났더라고요. 평소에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 평소에 다른 사람들 옆에 잘 못 서는 사람들 옆에 서려고 하는 그런 의지, 국민통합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가장 어려운 사람들 목소리를 들어주려고 노력할 때, 가장 소외된 사람들 옆에 서려고 노력할 때, 진짜 대한민국을 향한 첫걸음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